자, 오타루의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오늘이 여행 3일차고 제 여행 거의 끝나갑니다. 진짜 너무 춥다 근데. 이번 여행 영상 찍으면서 춥단 얘기만 엄청 한 것 같은데. 네. 거의 시로이 코이비토, 로카테이, 로이스 다 이거 홋카이도에서 유명한 디저트인데 사실 일본 여행 어딜 가시든 거기 공항에서 사실 수는 있어요. 반드시 홋카이도에 오실 필요는 없는데 일본을 좋아하시거나 관심이 있으면 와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재미가 막 엄청 넘치는 곳은 분명히 아닌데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와보십시오. 한 번 정도. 여행하기 나쁘지 않은 곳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거의 중국 사람들이 많이 계신데 아직은 많이 보이진 않네요. 요새 멜론을 많이 파는구만. 그래요. 저 킹크, 아, 여기서 사면 아마 먹을 수 있나 보다. 와, 인기 많죠. 네. 여기가 이제 여긴 르타오 본관은 아니고 맞나? 나도 헷갈리네. 르타오 맞구나. <laughs> 네, 제가 이렇게 허당입니다. 네. 르타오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오타루를 거꾸로 발음하면 르타오입니다. 제가 지어낸 말 아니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르타오인가? 저기도 있네? 저기 한번 들어가서 아이스크림인가 먹었던 것 같은데 추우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걸어 다니다가 쉬어야겠다 싶을 때 그냥 쉬세요. 굳이 저처럼 추운 날씨에 꾸역꾸역 바깥에서 이렇게 연속으로 촬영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추우면 쉬엄쉬엄 하셔도 괜찮은 곳입니다. 사실 여기가 길어 보이지만 거의 다 왔어요. 스누피 빌리지가 있는데 지금 의미가 있나? 네. 이카타로 혼포라고 돼 있는데 인기가 겁나 많네? 옛날에도 있었나? 잘 모르겠습니다.
현지 일본 사람들도 여행으로 한 번씩은 오는 곳이니까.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오타루 여행을 했을 때도 그렇고, 그리고 나중에 막 젊은 친구들하고 잠깐 잠깐 부분 동행도 하고 했었는데, 그래, 저기가 르타오 본점이고요. 아, 여긴 키타카로. 예. 여기는 로카테이. 여기 다 모여있죠 지금. 아마 각각 카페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겁나 맛있습니다. 네, 굳이 얘기하자면 맛있습니다. 정말 미친 듯이 맛있는 곳이고, tax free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행 중에 꼭 들러서, 저게 아마 그 샘플로 이렇게 조각조각 내놓거든요. 그래서 꼭 드셔보십시오. 맛있습니다. 저기 르타오 본관은 아마 지금 들어가면 대기가 있을 것 같은데 원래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저기가. 저기 들어가면 한 칸을 더 올라갈 수 있고, 저기 가장 위층에서는 여기 오타루 사카이마치 맞나 여기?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쪽 거리 주변으로 해서 전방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좋고, 어우, 이 르타오는 지금 인기가 엄청나게 많죠. 네, 여기 3층 보면 이제 observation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오타루 오르골당이 아마 2호점이고, 조금 더 가면 있는 저 왼쪽에 있는 저게 메인이거든요. 그래서 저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ish Upon a Star? 그건 것 같은데? 디즈니 OST. 네, 보통 여기서 기념사진을 많이 찍으시죠. 여러분도 많이 찍으시고. 저기 증기시계가 있... 오, 지금 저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 <laughs> 좀 이따 갈까? 사람이 저렇게 많은지 몰랐네. 여기 아마 헬로키티 카페도 있고. 일단은 1호점은 조금 이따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방금 들어가는 게 줄이 너무 길어서 좀 이따가 가는 걸로. 아, 군고구마 파네. 아, 얘네들은 근데 그 소비세를 붙이고 나오는 가격이 따로 있어서 불편해요, 계산하기. 다들 그렇게 해놨어. 그래서 2호점 먼저 가겠습니다. 춥다. 들어가면 가끔 음악 저작권이 걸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자, 들어갑시다. 9시부터. 네.
네. 가급적 내 목소리만 들어가게 이거 마이크를 좀 집중하고. 네. 기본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오르골들이 많이 있는데 볼까요? 보통은 아래쪽에 있는 태엽을 감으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연주가 되는 프롤로그라고 돼 있는데 그거구나. 그 뭐였더라? 이름 생각 안 나는데 제가 안 좋아하는 영화 있는데, 아, 해리포터 OST. 맞아, 맞아, 맞아. 그겁니다. 딴딴 따다다. 아, 여기는 저작권 걸리겠는데? 따단딴딴. 뭐 치지 말라고 아마 하겠죠? 저게 아마 밑에 보면 흑건 백건 밑에까지 있는 거 봐서는 파이프 오르간이라고 돼 있네요. 저 밑에 것도 아마 돌아갈 것 같은데. 네, Don't touch. 만지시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음악 너무 너무 유명해갖고 이거 피아노가 이렇게 있는데 참 이거 침만 꼴딱꼴딱 생기죠 이거. 네. 피아노 치시는 분들이 뭐 다 막아놨어 이거. 이럴 거면 해놓지 마. 아, 치고 싶어요. 네. 피아노를 잘 쳐서 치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냥 치고 싶으니까 치는 거죠. 저게 지브리 애니메이션 OST인데 이름은 제가 까먹었고, 저거는 무슨 악기로 커버를 하든 유튜브에 올리면 저작권이 침해 신고가 올라갑니다. 몇 번 항소해봤는데 여기서 많이 사진 찍으십시오. 여기 굉장히 예쁜 것들이 많으니까. 18만 원이면 이게 또 얼마짜리인 거냐 이거. 예전에 영상 잘 안 찍었을 때 여기서 진짜 많이 사진 진짜 촘촘하게 다 찍었었는데 셀피도 하나 남겨놓고. 원래 제 얼굴 잘 안 찍는데 오랜만에 좀 한번 남겨봤습니다. 이 오르골은 아마 열면 저장된 소리가 나는, 그죠? 37,000엔. 이번에 비행기를 30만 얼마에 타고 왔는데 37,000엔이라니. 아, 진짜 근데 저거 진짜 피아노는 진짜, 야, 피아노 너무 아쉽다. 그냥 피아노 그냥 치워버리지 그냥. 따다단딴딴따 따다단따단딴따 따다단따단딴. 아, 이 스타인웨이야? 오. 제가 여기 머물러 있으면
근데 소리가 다른가 봐, 저 안에 들어가면.
꼼짝없이 음악이 다 들어갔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끌게요.